공장장입니다. 이더 관련돼서 아주 좋은 뉴스가 나와서 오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자, 영상 계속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셔야겠죠? 자, 본격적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분석. 이게 지금 9월 17일 날 속보가 나왔죠? 다음 달까지면 10월달 이야기를 하는 거죠. 10월달까지 하락 후에 2000달러까지 돌파를 한다. 자, 과거에 암호화폐 비트코인 하락 맞췄던 분입니다. 전략가 스마트 컨트랙터님이 이분이 이더리움 하락세 마지막 단계의 가능성이 있다. 그는 엘리엇 파동이론 입각해 이더리움 다음 달까지 약 1200달러까지 하락을 하고요. 이후에 바로 2000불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중요한 부분 여기 있네요. 1200달러 그리고 목표가 2000달러까지 간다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엘리엇 파동이 도대체 뭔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할 겁니다. 자, 그 전에 공장장 라이브 이야기 잠깐 좀 드리고 갈게요. 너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매일 평일날 오전 오후에 한 번씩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주말, 지금 벌써 주말 다 지나갔죠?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 정말 좋았죠? 자, 알트코인 관련된 종목 분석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분석 다 해드릴 거예요. 분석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방향 반드시 좀 만들어내시고요. 이런 것들을 다 제가 100% 무료로 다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참여하시고요. 안 하시면 진짜 손해입니다. 손해. 무료인데 진짜 손해겠죠? 참여 방법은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라이브 방송 100% 무료 안내해드리도록 하죠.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거 보시면 좀 놀라실 건데 이게 제 보유 자산입니다. 약 10억 정도 지금 돌파했고요. 중요한 부분은 1년 정도가 안 걸렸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 드리겠다는 겁니다. 참고로 제가 세력코인까지 다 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코인 가지고 지금 10억 만들어냈으니까 이 정보 또한 여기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 안내드리고 있죠, 여러분. 자, 참여 방법 다시 말씀드릴게요. 왼쪽에 보시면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계속 시작해 볼게요. 자, 2000달러까지 올라간다는데 엘리엇 파동 입각해서 하겠다? 엘리엇 파동 어떻게 분석을 했을까요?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거 코인니스 속보에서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엘리엇 파동이 지금 만들어졌다는 거죠. 1파 나왔고요. 2파 나왔죠? 자, 3파, 4파, 5파까지. 그 다음에 하락 파동인 A파, B파, C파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 내려가서 1200까지 이렇게 도달할 것으로 판단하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해서 올라갈 엘리엇 파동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차라리 이렇게 안 나오면 더 좋겠죠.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어떤가요, 여러분? 시장 분위기가 만만치 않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스케줄이 여기 지금 나오잖아요. 바로 9월 22일 날 FOMC 금리 결정이 있다는 거죠. 이 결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미 금리 공포입니다. 공포. 시장 금리 얼마나 더 오를 것인지 정말 끔찍합니다. 이 달러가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 보이는지, 그쵸?
자, FOMC 관련돼서 일단은 시장에서는 0.75에서 1%의 인상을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0.75포인트를 한 번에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이나 1포인트를 한 번에 올리는 울트라 스텝, 뭐 빅 샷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알다시피 지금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8월 미 소비자 물가가 8.0이었는데 8.3까지 나와버렸어요. 인플레이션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금리는 올리겠다는 개념. 자, 이게 얼마나 공포스러우냐면 여기 계산까지 살짝 해놨어요. 보니까. 자, 주담대 아시죠? 주식담보대출이 3억 원을 만기 30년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하게 된다 그러면 4%일 때는 143만 원인데 6%일 때는 180만 원이에요. 전체적으로는 6%일 때 3억 4,750만 원을 더 플러스 알파가 된다는 겁니다. 이러니 누가 부동산 투자를 하겠으며 주식 투자를 하겠으며 그리고 코인 투자를 하겠냐는 거예요. 굉장히 망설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실시간 안내 방향성 정말 잘 잡으셔야 돼요. 어설프게 접근했다가는 자칫 잘못하면 진짜 바보 되고요. 자, 여기 또 하나 디스트리트에서 얘기 나왔고요. 상위 10개 이더리움 고래 지갑에서 24시간 지금 많이 매집한 거. 자, 이더, 이더, 이더죠. 예, 1번, 2번 다 이더입니다. 이더의 방향성은 앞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 시장에서는 계속 좋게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결국엔 지금 상승을 기대를 하게 되려면 중요한 부분이 계속해서 실시간 뉴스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또 나왔잖아요. 블록미디어에서 어떤 뉴스 나왔습니까? 9월 16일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 세부사항은 아직. 자, 상하이 업그레이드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릴게요. 다른 건 아닙니다. 참고로 지분증명이 됐기 때문에 지분증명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거죠? staking입니다. staking을 하게 되는데 staking은 결국 보유, 맡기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예금 만드는 예금. 그런데 이렇게 예금을 해버리면은 문제는 뭐냐면 뽑을 수가 없어요. 출금이 안 됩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고요? 상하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이게 가장 상하이 업그레이드의 1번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반드시 해줘야 돼요. 업그레이드 날짜도 확인해 줘야 되고요. 그쵸? 이런 거 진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거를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산 10억 충분히 여러분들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선물을 안 드릴 수가 없죠. 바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커피 쿠폰까지 내가 힘들게 마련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공장장이 힘들게 마련한 거니까 이 번호로 010-2429-5330으로 몇 번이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라이브 방송 무료 참여 가능하시고요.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여러분들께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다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안 하면 손해입니다. 이상 공장장 영상 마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